감사합니다. 뒤에 있는 배경의 슬로건 담대한 변화와 견고한 통합은 민주당을 향한 국민의 절실한 요구이자 우리의 다짐입니다. 반드시 응답하겠다는 민주당의 다짐입니다. 담대한 변화와 견고한 통합으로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대한민국의 긍지를 회복하겠습니다. 올해 민주당의 목표와 방향과 목표는 확장적 통합입니다. 확장하고 통합해서 내년 총선에서 승리하겠습니다. 나라와 국민께 도움이 되는 길을 찾고 또 찾고 걸어가겠습니다. 지지자들만으로 선거에서 이길 수 없고 반사이익만으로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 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거나 지지를 유보하고 있는 온건 개혁 성향의 국민까지 모셔올 수 있는 확장적 통합의 비전을 준비하고 일상적으로 발표해 나가겠습니다. 노동절인 어제 국민들께 말씀드린 맞벌이 학부모를 위한 주 4일제 추진이 그 예입니다. 내년 총선은 확장성의 싸움이 될 것입니다. 확장성은 유능함에서 나옵니다. 유능함은 정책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확장성의 관건은 가치와 비전과 정책입니다. 특히 경제정책에서 국민의 신뢰를 받는 민주당이 되겠습니다. 역시 경제도 민주당이라는 그런 국민들의 평가를 얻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민주당의 가치를 바탕으로 더 큰 민주당으로 확장하도록 우리 원내대표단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세 사기와 관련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세 사기 피해자의 빈소 앞 조화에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가슴 아픕니다. 그렇습니다. 전세 사기는 결코 피해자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민주당은 전세 사기를 개인의 불운이 아닌 사회적 약자들의 사회적 재난으로 규정합니다. 정부의 태도 전환을 촉구합니다. 사각지대를 방치하지 말기를 간곡하게 요청합니다. 구제의 사각지대를 남겨서 피해자들을 또 한 번 절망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정치권은 매번 사람이 잔혹하게 세상을 등진 뒤에야 답을 내놨습니다. 윤창호법, 김용균법, 민식이법, 정인이법. 사회적 이목이 집중된 사건 사고에 희생자 이름을 붙인 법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은 참으로 슬펐습니다.
이번에는 달라야 합니다. 이제 다른 정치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1분이 피해자분들에게는 하루와도 같습니다. 피해자의 고통을 생각한다면 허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사회적 재난 앞에 정치적 입장이 다를 수 없습니다. 저는 전세 사기 피해 지원 대책은 가장 쉽게 합의할 수 있는 여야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전세 사기 피해 지원 대책을 정치 복원의 시작적으로 다시 하겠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 지원 대책을 정치 복원의 시작점으로 삼기를 여당과 정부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